자, 보시면 일단 기본 세트, 자, 사이곤 풀세트, 자, 보여드렸고요. 모든 스킬까지 달려있죠. 그리고 십어브의 커질, 이게 무기입니다. 캐릭터 레벨에 비례한 맥댐이 올라가는 사기급 무기. 노멀은 이걸로 졸업 가능하고 nightmare까지도 뭐 어느 정도는 뻐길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죠. 반지는 캐산의 실, 어, 육 퍼센트 life 획득이 달려있죠. 그 다음으로 또 다른 반지는 버날드 힐, 마나 획득 달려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중간에 쓸 아이템 스피리트 세트, 아카란 론다시에 작업한 스피리트, 크리스탈 소드에 작업한 스피리트 두 개 있고요. 뚜껑은 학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킬 레벨 올릴, 그 다음에 티어 헌치, vigor 레벨 올라갑니다. 이 아이템들은 해머딘으로 전환했을 때 사용할 아이템들이고요. 나머지 여기 있는 아이템들은 다 힘 올려주는 참들입니다. 오케이. 노멀은 뭐 이걸로 끝장나죠. 뭐 사실상 끝났죠. 노멀. 노멀 스킬은 어떻게 찍을 거냐면 공격 오라에서 might 하나 주고 Holy Fire 계속 몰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전투 스킬에 Sacrifice 일 레벨 찍고 질 올려줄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어, Sacrifice 하나, 질 하나 찍고 나머지는 Holy Fire, 그렇게 찍으면 사냥 무난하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레벨 이십사, 그리고 아이템은 아직까지는 full 사이곤 세트를 끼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템을 낄 수 있긴 한데 그러면은 full 사이곤 효과가 깨져서 일단은 깨고 있고요. 끼고 있고요. 거기에 노코잔 amulet, 저항력 반지, 저항력 반지 십어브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는 normal act 사 디아블로 잡으러 가는 길이고요. 스킬은 해머딘 스킬을 찍어놨습니다. 어, 해머까지 하나씩 찍어주고 Holy Shield도 하나 찍어주고요. 어, 그리고 공격 오라에서 Concentration까지 쭉 하나씩 찍은 다음에 Blessed Aim과 Concentration에 나눠줬습니다. 방어 오라는 Vigor까지 하나씩 길목 찍어주고요.
뚜껑은 학식 끼고 있고요. 음, 갑옷은 소서리스 교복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는 스피리트, 방패도 스피리트 끼고 있습니다. 벨트는 사이곤 아직 끼고 있는데 더 좋은 벨트가 나오면 벨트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은 메피장, 어, fast casting 때문에 끼고 있고요. 어, 부츠는 Vigor 달려있는, 어, 티어 헌치 끼고 있습니다. 반지는 라이트닝 저항력과 파이어 저항력 끼고 있고요. 목걸이는 전투 스킬 올려주는 올레지 참, 아, 올레지 amulet 끼고 있습니다. Amulet을 세팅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거든요. 지금 현재 끼고 있는 세팅이 있고 이렇게 바꾸는 세팅이 있는데 이게 더 낫나요? 이게 더 낫네요. 어, 근데 전투 스킬 저항 데미지가 꽤 큰 폭으로 올라가서 사냥은 일단 초반부는 이 세팅으로 진행하도록 하고 조금 이따 저항력이 필요해지는 순간에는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음, 이렇게 찍었습니다. 먼저 방어오라는 길목 스킬 하나씩 다 주고 비거까지 하나씩 찍어준 상태고요. 다 일 포인트씩만 줬습니다. 그리고 공격 오라는 마이트와 Blessed Aim, Concentration까지 찍어줬고, 어, 아, 여기에는 오 포인트 정도 준 것 같고요. 여기는 육 포인트 정도 준 것 같네요. 전투 스킬은 Smite 하나, 차지 하나, 홀리 쉴드 하나, 홀리 볼트 하나, Blessed Hammer 마스터 하고 있습니다. 용병 같은 경우에는 저항력 뚜껑을 껴주고 있는 상태고요. 음, 갑옷은 짭탈갑, 짝퉁탈갑, 강타 붙어있는, 어, unique Rattle Cage 끼고 있습니다. 무기는 통찰력입니다.